라비앙로즈는요, 어, 맞습니다. 저희가 녹음도 끝냈던 곡이어서 저희도 어, 사실 나중에 이 소식을 알았을 때 많이 놀라긴 했지만요. 이, 이 가요계에서는 자주 있는 일이어서 아깝긴 해도 그러니까 뭔가 막 슬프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없어요. 더 좋은 주인을 찾아간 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.
예. 나중에 하나 더 뺏어 오죠 뭐.
아니요, 뭐. 네. 저희는 No라는 좋은 곡을 또 만났기
네.
예.
때문에 서로 좋은 곡을.
No가 너무
네.
예.
좋았어요.
아 혹시 뭐 그런 이유로 인해서 소연 양이 이렇게 곡을 하나 선물했다 뭐 이렇게 연결을 하기는 너무 무리죠?
아, 살짝.
예, 알겠습니다. 그건 그냥 저만의 생각이고요.
어, 뭔가 막내에서 탈출한다는 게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긴 하지만 또 저희도 이제 데뷔 사 년 차죠.
그쵸.
그래서 이제 저희도 큐브를 대표할 멋진 그룹으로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이번 앨범에서도 더 노력할 거고요. 네.
언니 그룹, 멋있는 언니 그룹이 되면 되죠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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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고 싶습니다.
언제까지 동생 그룹일 수 없으니까 저희도. 네.
그렇죠, 그렇죠. 예.